자, 2009의 시각자 YF 소나타. 엔진에서도 knocking 소리 심하게 들리고 키로수는 적어요. 12만 키로. 근데 이거는 감가가 되죠. 만약에 엔진 소리가 안 나는데 엔진 체크불이 들어왔다. 이건 스캐너로 한번 딱 하면은 지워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안 지워져요. 이 차는 엔진의 소리가 아무것도 안 납니다. 한번 볼까요? 보여줄게요. 근데 엔진 체크불이 들어와요. 일로 와보세요. 자, 엔진 체크불 들어오죠. 소리 아무렇지도 않은데. YF 소나타 엔진에서 소리가 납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이런 차들은 감가가 돼요. 근데 얼마 전에, 방금 전에 찍었던 그랜저 엔진 소리, knocking 소리도 안 나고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 체크불 들어와요. 그럼 감가가 안 됩니다. 감가할 수도 있지만 양심적으로 그건 감가가 안 되는데, 이거는 심하게 소리 나잖아. 이런 건 무조건 100% 감가입니다. 100% 감가. 이게 엔진 knocking 소리 뜨뜨뜨뜨뜨뜨 이거 안 좋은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감가 요인, 감가 요인. 자, 이색 난 거, 이색 난 거, 요거 이색 난 거, 요거 다 벗겨졌죠. 다 벗겨졌어요. 그 다음에 여기 쭉쭉 누가 긁고 지나간 거. What are you looking for? What are you looking for?
I'm check this car.
I think you sold out. You check this car?
No, but you go old model. I am buy
I just
14, 14,
probably that car is sold out. Maybe.
Ah, sold out.
Maybe sold out. Tajikistan, right?
Yes.
I know what years you buy.
Okay.
But next time, if you want some car, and call any number. Okay.
I many, many, many car. I buy this Samusheli.
Oh really?
Yeah.
What's your name?
Muhammad.
I saw you first time.
Yeah.
I saw you first time.
No, 잠깐만요. This you
Yeah. What's your number? I checking your number on my phone.
010 96 76 9295 95.
96 76 92. No, I don't have. I'm Sam Trading. Sam Trading. Your name is Mohammed.
Yeah.
Take a picture.
I am this 사장님. 이거 I am by Santa Fe. You understand? 이거.
Okay, give me a call. Okay.
Okay.
Alright. See you. Bye bye. 자, 바이어가 새로 왔는데 지금 번호 받은 거고요. 자, 이거 보시면, 자, 엔진 소리 knocking, 엔진 knocking 소리 딱딱딱 나고, 자, 이색. 여기 봐요, 여기. 배부장. 그치? 어? 다 벗겨지고. 그 다음에 요거 찌그러지고.
일로 와보세요. 여기 범퍼. 만약에 이 범퍼 하나만 이렇게 벗겨졌다. 차가 깨끗하고 엔진 소리 좋다. 그러면 감가 요인이 안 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 좋다. 이거 감가 요인 됩니다. 자, 부식. 요거는 100% 감가, 100%. 자, 이것도 100%. 이런 건 감가가 되는 거죠. 어? 나 여기 왜 천장도 다 벗겨졌네. 예? 그쵸? 자, 여기 와보세요. 자, 여기가 왜냐면 봐봐. 여기 울었잖아, 페인팅한 게. 팍! 그래서 여기가 이게 벌어지는 거야, 이렇게. 사고 나서. 이런 거 감가되죠. 자, 우리만 눈이 있는 게 아니라, 배부장만 눈이 있는 게 아니라, 바이어들도 눈이 있어요. 한두 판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깨끗하면, 차 깨끗하고 엔진도 괜찮으면. 근데 이거 보면, 하나, 둘, 셋, 넷, 멀티타서 뭐, 여섯, 일곱 판은 기본으로 나오는데, 이건 당연히 감가가 되죠. 이런 거는 감가가 요인이 됩니다. 근데 차가 깨끗해, 엔진도 좋아. 근데 한두 판 뭐 스크래치 뭐 이렇게 있어요. 이게 범퍼 이런 게 있어요. 그럼 감가 요인이 안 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 좋아. 그러면 감가 요인이 무조건 되죠. 우리만 눈이 있는 게 아니에요. 바이어들도 다 눈이 있어요. 그리고 엔진 소리도 안 좋고, 이런 건 100% 감가 요인이 됩니다.